아. 허니콤보 냄새? 아.
사장님, 이 코브라디타스의 위스키가
네. 네, 그런 비슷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친구는 초코리치인데요. 네, 이 친구는 약간 산미톤이 조금 강렬해서 어, 향 같은 걸 꼭 드셔 이렇게 향을 맡아보시면.
음, 음, 지금 어떻게 되는 거?
응? 수정 테이프야?
수정 테이프로 그
이거 무슨 모양일까?
나무. 방구? 아.
<laughs>
나무 아니야? 방구 아니야?
음.
근데 왜 이렇게 잘 알아? 몰라, 나도 그냥 찍어본 건데.
허니콤보 냄새?
응. 너무 맛있겠다.
달 이렇게 버질할 거야. 나 한다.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맞아.
갑자기 손을 왜 이렇게 떨어?
나 원래 수전증 있잖아. 범선. 이게 더 어려워 보이죠? 아, 정말 왜 그러실까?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잘하는 거야? 오. 완성. 와.
야, 이거 하나 어디 갔어? 혹시 알아?
별이야, 누나 손 다 달아 없어지겠어. 응? 별이. 산책할까? 산책할 거야? 산책할까? 아그, 산책할 거야? 귀여워. 다리 너무 예뻐. 별이야, 집에 가자.
해줄래. 그래서 안주 먹을 때는 여기로 이렇게 젓가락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그래서 약간 쇄골인 느낌? 이렇게 쇄골 미인인 거 딱 티 내주고.
아, 아, 쇄골 미인인 거야?
응.
아, 포징, 포징도 해주고?
가끔 좀 하면 이렇게 이두도 보여주고. 어,
그럼 이러면은, 이러고 술집을 가라고?
어, 이러고 살짝 남자가 말 걸면 저보다 쇄골 크세요? 이렇게. 저보다 쇄골 작은 사람 안 만나가지고 자기 쌤. 너 밥 뺏기고 있는데? 어머.
<laughs> 어, 눈 마주쳐?
눈, 오, 잡아먹는 거 아니?
누가?
강아지가. 어, 까마귀 또 눈치 없이 밥 먹으러
어, 이거 뭐, 까마귀가 강아지 밥을 뺏어 먹. 그래서 수화식당이라는 거야? 이유북스라는 거야?
수화식당 유북스.
아, 그런 거야?
어, 네, 둘이 합쳐진 거야.
어.
국밥도 팔아.
대박. 그래서 이거는 또 슈퍼라는 거야? 문구사라는 거야?
그냥 남양체인 쌀 하나 인대 클래식 문구사.
아, 그러니까
인대 캐스 경비 구역의 관덕로 사길. 그래.
대박.
그것도 괜찮다.
이런 귀여운 거. 와, 너무 귀엽다. 이거 봐. 마스킹 테이프인데. 어머야. 약간. <laughs> 와, 그래, 너 힘 엄청 세. 슉. 그래, 다 했어? 야, 봐봐, 다 뜯어진 거. 슉.